안녕하세요. 부산초딩동동규의 동규입니다. 자, 오늘 신기한 먹방쇼 짜란 소화기 스프레이를 한번 먹어볼 겁니다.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예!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레디 스타트! 자, 지금 여기 스프레이 있죠? 먹어보겠습니다. 이걸 빼라고 했어요, 일단. 이걸 누르면 된대요. 어, 왜 안 나오는 거지? 좀 흔들어. 뭐지?
엄마 이 잡지인데 신기한데?
음! 이게 그 약간 소다 향이 나네요.
이모가 홍보 좀 해.
그 사탕 그 발아먹는 거 있잖아. 그 짜가지고 이렇게 구멍 있는 여기 사탕에다가 쫙 이렇게 먹는 거 있잖아. 어. 아무튼 그거. 음! 맛있네요. 약간 파란색이고요. 약간 흔들면 약간 거품이 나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맛있는데? 음! 이게 약간 시기도 해요. 여러분도 음, 신게 약한 사람들은 이걸 어, 안 먹는 게 낫다. 하지만 먹고 싶다면 먹어라. 여러분들 안녕. 유호! 항상 파란색이 됐어, 혀가. 어우, 아! 아! 아!